안녕하십니까, 종로학원의 김영곤입니다. 자, 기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기하가 이루어진 단원은 보다시피 2차 곡선, 평면곡선, 그 다음에 공간도형과 공간좌표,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보면 이 기하라는 단어를 쉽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좀 쉽다고 생각을 하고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한없이 어려워하거든요. 일단 그 이유가 이 기하라는 단원의 특성이 숨은 그림 찾기랑 똑같아서 일단 보이기 시작하면 한없이 쉽게 느껴지고, 일단 보이지 않으면 아무리 아무리 찾고 노력을 해봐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단원이에요. 일단 단원의 구성을 살펴보면 2차 곡선, 평면 벡터, 공간도형과 공간좌표, 자, 일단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각 단원의 핵심적인 내용만 잠깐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그 이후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2차 곡선이라는 단원의 문제 특징은 아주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문제 유형은 딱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두 가지가 하나는 정의를 이용한 문제, 두 번째는 접선에 관련된 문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2차 곡선에는 타원, 포물선, 그 다음에 쌍곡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 곡선을 이루게 되는 그 정의가 자체가 문제풀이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됩니다. 일단 그 부분에 그 중점을 맞춰서 문제를 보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되고, 거기에 파생되어 있는 여러 가지 잡다한 조건들이나 여러 가지 공식들, 아주 깊게 들어가면서 세세한 공식들이 존재하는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아는 것보다 정의 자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아는 게 문제풀이, 다양한 문제 유형에 해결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접선은 거의 공식을 이용하든가 아니면 대수적으로 연산 능력을 이용해서 풀어내는 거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 다음 평면 벡터라는 건 보시면 연산하고 내적이라고 제가 지금 정의를 해놨는데, 실제로 벡터라는 계산 자체가 기하학적인 어떤 모델을 대수적으로 풀어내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연산 능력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연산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계산 자체에 익숙해지는 게 첫 번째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내적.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벡터의 특징상 기하학적인 요소가 녹아들어가 있는 연산이기 때문에 항상 문제를 풀거나 수식을 정리할 때 머릿속에 기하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게 이 단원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요. 도형이랑 많이 연결돼서 문제가 나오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공간도형과 공간좌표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앞부분 정사영, 그 다음에 구의방정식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표시를 해봤어요. 물론 저 안에 뭐 함수선의 정리라든가 아니면 뭐 직선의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아이들이 저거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좀 힘들어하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본 거거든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공간도형과 공간좌표 쪽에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숨은 그림 찾기라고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보이면 엄청 쉬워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 제가 옆에 가서 다른 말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보조선 하나만 그어줘도 그냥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럼 결국 이 단원들에 있는 문제들을 원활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결국 공식도 알아야 되고 뭐 정의도 알아야 되고 기본적인 연산 능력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은 어떤 문제를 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길을 찾아가는 것, 즉 발상훈련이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단원과 틀리게.
자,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이렇게 좀 만들어 봤는데, 일단 이 기하적인 부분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뭐가 깔려 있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뭐 미적이나 이런 것들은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1차, 2차 방정식 이렇게 중학교 때 배웠던 연산 능력이 필요하다면, 이 기하라는 파트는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 배웠던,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배웠던 뭐 삼각형, 사각형, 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기본적인 중학도형이 기본 베이스로 좀 깔려야 됩니다. 물론 거기서 나왔던 그 자체, 예를 들어서 뭐 원주각에 대한 아주 심한 내용을 다루진 않아요. 기본적인 원주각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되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아, 여기서 원주각이 필요하구나, 이 정도의 생각만 하게 되면 큰 무리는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용 자체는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학도형이 약간 필요하고요. 그 다음 연산 능력은 뭐 수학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게 기하 파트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뭐 2차 곡선 같은 경우에서 접선 구할 때도 미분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연산 능력 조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각 단원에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그 뭐 공식들, 뭐 내적이라든가 뭐 이런 새로운 연산들 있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공식, 그 연산 능력은 당연히 필요하고요. 자, 선생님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단원의 특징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제를 딱 접했을 때 학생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어디서부터 뭘 시작해야 되고 여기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문제에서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까지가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 찾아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어떤 방향으로 문제 풀 설정을 하겠다. 요거를, 이게 가장 핵심적인 그 문제 해결 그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이제 선생님이 발상훈련이라고 해놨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문제가 유형이 많긴 많아요. 유형이 많긴 많은데 그 각각 유형들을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도형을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뭐 삼각형이 나오는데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러면 어떤 보조선을 봐야 되고 어디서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 단원에서 배우게 된 여러 가지 공식들을 무엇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힌트가 도형과 문제에 주어져 있는 조건, 그 다음에 문제의 목표, 요 사이를 생각해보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형별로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 유형별로 다른 내용들은 당연히 수업 시간 때 다 해결을 해주겠죠. 결국 우리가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해야 되는 건 뭐냐면, 기본적인 연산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쉬운 문제를 통해서 습득을 하시고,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게 되면 거의 90%는 이 발상훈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학원에서는 이 발상훈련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 해결력에 특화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아마 한 달 정도 같이 수업을 하게 되면 나중에 도형을 딱 보는 순간, 아, 이건 이쪽 방향으로 접근해서 우리가 배운 어떤 내용을 이용해서 접근하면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숙지할 수 있도록 수업을 꼼꼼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기하라는 단어는 그 앞에 있는 다른 단어들과 약간 다른 그 독특한 좀 성질이 있고요, 특징이 있거든요. 그 특징만 잘 파악해서 아직 익숙하진 않지만 조금만 노력을 해서 익숙하게만 만들기만 하면 그렇게 어려운 단원이 아니거든요. 특히 요즘 그렇게 어렵게 나오고 있지 않죠. 옛날 그 기하 문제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 겨울방학 동안 한번 힘내서 기하라는 단어를 한번 마스터해 볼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노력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